알고 있습니까? 절제를 제일 잘하신 왕.
장수왕?
네?
장수왕?
누구?
장수왕?
장수왕? 아니, 한번 따라서 오직 예수님입니다. 누구라고요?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. 절제에서 가장 어, 잘하신, 아, 그래서 잘 자기를 잘 다스리신 어, 왕 중의 왕이 바로 누구냐라고 할 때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은 남을 다스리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을 먼저 다스렸습니다. 무슨 문제 앞에서 상대방의 것을 먼저 보기 전에 자기 자신을 먼저 보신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자기를 잘 다스림으로써 보여준 것이 예수님의 일생이요, 예수님 일생의 과제인 동시에 예수님의 생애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다스린 최초의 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왕이 우리 안에 내주에 계셔야만이 나도 자기를 다스리는 자로 주님께